참 나는 열심히 뭐 노력을 해요.
네, 네,
모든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는 이유는 삶에 대한 질을 높이고자 열심히 일하는 거고 거기에 대한 노동의 대가를 높이고자 일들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아무리 노력을 해도 힘들고 재물복이 없고 재물을 가지지 못하고 그런 분들도 사주가 정해져 있어요?
힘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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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죠. 그럼요, 있죠.
어떤?
제 사주에 금이 부족하던가 아니면 식복이 부족한 분들은 분명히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렇게 따지면 열심히 노력하시는데 못, 못 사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또 어떤 분은 나는 엄마 아빠 스펙으로 나는 편하게 먹고 자고, 아 쟤는 무슨 복이야.
네네. 네.
친구들과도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네네.
부모 잘 만나서 편하게 사는 애 있는가 반면에 부모 아니 너무너무 똑똑하고 너무너무 배, 배우고 싶은데 부모님이 서포트를 못 해줘서 못 배우는 애들도 뭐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그게 그 재벌은 하늘에서 내려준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렇듯이 다 자기 복은 타고난다고 봐요, 저는.
음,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재물복이 조금 떨어진다 싶으면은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내 재물복을 좀 상승할 수 있는 방법?
뭐 참고로 뭐 개명도 괜찮고요.
네.
아니면 집안에 뭐 인테리어를 바꾼다든가, 또는 예를 들어서 지금 삼재야.
네. 네.
근데 삼재 매기를 미리 한다든가, 아니면 뭐 운을, 운을, 운을 틀 수도 있어요.
네네네. 네네.
운을 터서 올해 운이 별로 안 좋은데 운을 좋은 걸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음.
그건 선생님들하고 상의하시면 될 겁니다.
제가 이제 뭐, 뭐, 이제 이렇게 선생님 촬영 댕기고 뭐 하다 보고 하다 보니까 자주 듣는 얘기가 뭐 대운이 들어올 거다, 뭐 귀인이 나타날 거다, 이런 얘기들 솔직히 누구나 다 듣는 얘기들 같더라고요. 전 제 생각에는.
네.
근데 진짜 대운이 들어올 때 일반인들에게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나요?
대운이 들어오는 증상은 여러 가지인데요. 꿈에서 선몽도 하고요.
네.
또 꿈에서 선몽하고, 그 다음에 뭐 생각지도 않은 어?
네.
조상님의 땅도 찾을 수도 있고요.
음.
생각지도 않게. 사람들 그 희망사항 가끔씩 있죠. 로또가 된다든가.
<laughs> 네.
<laughs> 아니면 진짜 생각지도 않게 길을 지나갔는데 어? 돈이, 돈이 있어요. 물론 뭐 신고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그런 생각지도 않은 어? 그런 좋은 일이 자꾸 제 주위에, 아니면 저를 도와주는 그런 분들, 지인들도 자꾸 생기고요.
음.
어, 꿈도 좋은 꿈만 꾸고 계속 그냥 웃을 일이 자꾸 생기죠. 고민하고 힘든 일보다 자꾸 웃을 일이 제 주위에 생기면, 또 저뿐만 아닌 제 옆에 사람들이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것도 제가 볼 때는 운이라고 봐요.
네.
저 혼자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다 같이 살아야 되니까.
그쵸.